엄마 왜 따라해?
나도. 너무한 거 아니야?
조금 그렇긴 해.
근데 우동이 너무 맛있다.
걔 연유야? 오, 잘 뿌리는데. 한번 보여줘. 우후. 엄마 먹어. 아이스크림 딱딱해. 맛있어?
이거 네모난 거 뭐야 이건? 치즈.
우후. 아, 내가 진짜 싫어하는 환경을, 어떻게 생겼어? 안에 크림치즈 있어?
어. 돈까스 느낌 나래.
<laughs> 돈까스래.
이런 느낌이야.
음.
이런 느낌입니다.
어.
엄마도 먹어봐.
음. 맛있어.
이 위에 있는 게 뭐야?
몰라. 맛있어. 그지?
파리 누가 초대했어?
내가 내 친구야.
동현이가 언제 장가 간다고 그랬지?
야채들이 이렇게 많이 성실하지 않네요.
쌩쌩해? <laughs>
많이 드세요.
네. 얘를 좀 떠보겠습니다.
고기 꺼먹으면서?
너무 맛있어 보인다.
동민이랑
우후.
돈이는 운전해서 먹어.
우후. 내 거에 넣어줘요.
많이?
어.
뭐 혹시 알아?
우, 됐어. 고마워.
뒷걸음치다가 얘한테 뺏기면.
엄마 여기?
그냥 내가 동민이 가방 메고 동민이가 내 가방 메고 간 날이야.
이거 코로나 심해지기 전인가 보네요.
그치 그치.
한 뭐 1년 전 뭐 이렇게.
진짜 이거 네가 구우니까 망정이지.
예.
맞아요.
오, 뿌잉.
오, 뿌잉 뿌잉 뿌잉.
자를 거예요.
Oh yeah.
최고네. 여기는 고기가 있구나. 좋아. 가자. 오. 안녕하세요. 오. 야호. 야호. 똔똔해?
이거 봐. 이 안에 깔고.
오. 난 이 얼음 빙수가 좋아, 그치?
좀 납작한데.
주면 좋았을걸? 근데
아, 근데 거기도 원래 이렇게 맛있겠다.
왜?
색깔이가 이뻐서.
오.
근데 원래 팥 이렇게 위에 넣어주나?
어, 위에 이렇게 중간에 넣어줬나?
그렇지 않나?
먹장.
아, 따뜻해.
생선가스는 굉장히 미니미하네?
좀 너무 좀, 좀 작아서 좀
맛있어, 엄마? 얄푹하네. 보여줘, 엄마 단면.
예전에 먹은 거보다 좀 얄팍한 것 같아.
오. 아니야, 아니야, 엄마 먹어. 나도 나와. 엄마 건 두꺼워.
응?
그치? 하나 교환, 맛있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엄마 이거 더 준대. 많이 먹어. 이렇게 돼 있네. 맛있겠다.
국물부터.
여기 국물 진짜 맛있어. 여기도.
오, 맛있다.
자, 줘봐. 소금밥. 얘가 그 매운 냄새 그거였나?
그건가 봐.
곰돌이표야? 귀엽네. 뚜리.
너가 들어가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됐어. 헤헤. 왜?
그래야 이 소스의 비율이가 좋아. 됐다.
조금 면을 먹어. 잘라주거나 먹거나 하나만 해줘.
난 이거 먹을래.
그래.
오, 부드러워.
에이, 뭐 하는 거야?
뭐 물이니?
물. 엄마 이거 땡모반이야. 수박 주스. 먹어봐.
어떻게 잘라? 피자처럼? 설탕 탔나?
탔지? 6등분? 안에 크림치즈 들었지? 어?
뭘 안 들었는데? <laughs> 아무것도 없는데요?
아니야, 오고 크림치즈라 해서 샀는데. 나 지금 좀 황당?
아무것도 없는데? 난 알고 산 거 아니야?
응, 맛있다.
네가?
아니야, 오고 크림치즈 롤이야.
그래?
엄마 먹어, 맛있다. 뭐래?
치워봤어. 괜찮아.
엄마가 몽블랑의 맛에 빠져버렸어. 이렇게 찢어 먹어? 알겠어.
느낌이 오는데? 얘 맛있을 것 같아.
촉촉할 것 같아? 오. 그러네. 여기 빵 잘하네. view도 좋다, 엄마, 그치?
그럼 이걸로 잘라, 이거 잠깐만.
너무 더러운데? 아, 잘라주게?
얘 뜯어먹는 맛이 있는데, 얘들아.
그니까, 얘는 뜯어먹는 빵인데.
아니, 아니, 뜯어먹기는 하는데.
응.